황후의 품격에서는 제가 굉장히 못됐죠. <laughs> 네.
예. 네.
<laughs> 그리고 사랑을 전혀 받지 못했어요. <laughs> 근데 사실 이 작품은 이렇게 오른쪽에 계신 오창석 오빠, 또 왼쪽에 계신 최성재 씨 굉장히 훈남이잖아요. 얼짱이고 모든 여성들의 이상형에 가까운 이 두 분의 사랑을 흠뻑 받는 역할이어서 사실 이제 제가 30대 중반인데 언제 내가 또 이렇게 <laughs> 이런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역할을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들었던 건 솔직한 마음이고요. 그래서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사랑받는 여자 캐릭터는 누구나 많은 여배우들이 하고 싶은 캐릭터가 아닐까 싶어서 이제 저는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성재하고는 친구고요.
네.
이제 학교부터 같아가지고 학교 때부터 친하진 않았지만 <laughs> 그래도 성재하고는 친구고 이제 동갑내기여가지고 좀 마음이 편해요.
음. 예. <laughs> 네. 네.
그래가지고 이제 잘 받아주고 그래가지고 좀 편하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창석이 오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젠틀해요. 막 이렇게 촬영장에서 서 있어도 <laughs> 오빠가 막 의자 갖다 주라고 그러고 막 이렇게 다 되게 세세하게 챙겨주세요.
음.
그래서 연기도 사실은 오빠 이런 건 어때요? 이렇게 해볼까요? 이랬을 때 오빠가 그래 그렇게 한번 해보자.
음.
이렇게 한번 해보자. 오빠가 이렇게도 아이디어 주고 그래서 굉장히 젠틀하게 오빠가 잘 이끌어줘가지고 또 많이 의지하고 기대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로 복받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네.